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사랑한다고 생각했는데 왜 아내는 멀어질까? 안녕하세요. 중년 부부 소통을 이십 년 넘게 상담해온 정미영 전문가입니다. 제가 만난 많은 남편들은 늘 최선을 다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최선이 아내에게는 때때로 아픔이 되기도 합니다. 좋으라고 했던 손길이 준비되지 않은 감정에 닿으면 상처가 되거든요. 이 영상에서는 부부관계에서 꼭 알아야 할 감정의 언어, 절정 직전의 골든타임부터 애무의 순서, 그리고 아내의 눈빛이 달라지는 순간까지 절대 실패 없는 오 단계 애무 가이드를 통해 나이와 상관없이 관계를 회복하는 실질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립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사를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절정 직전 아내의 몸이 반응하는 결정적 오 분. 부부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은 단지 시작이 아닙니다. 오히려 끝나기 직전 그 마지막 오 분이 아내에게는 결정적인 순간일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오 세 박 여사님은 남편과의 관계에서 늘 아쉬움을 느꼈다고 말합니다. 애무가 없었던 건 아니었지만 중요한 건 타이밍이었다는 겁니다. 절정 직전 그녀의 몸은 점점 민감해지기 시작했지만 남편은 그걸 눈치채지 못한 채 서둘러 마무리를 해버렸던 거죠. 이 시기의 여성은 남성과 다르게 감정의 고조와 함께 몸의 반응도 천천히 올라옵니다. 특히 절정에 이르기 직전의 오 분은 그야말로 황금 시간대입니다. 이때의 작은 손길 하나, 따뜻한 속삭임 한마디가 아내의 마음과 몸을 동시에 움직이는 결정적 자극이 됩니다. 이 시점의 효과적인 자극은 단순한 신체적 접촉을 넘어서야 합니다. 예를 들어 손끝으로 귀 뒤를 천천히 쓸어내리거나 허벅지 안쪽에 가볍게 입을 맞추는 것처럼 섬세한 접근이 중요합니다. 시선을 마주치며 좋아? 라고 부드럽게 물어보는 말도 아내의 감정선에 깊게 닿을 수 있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간과하는 부분이 바로 이 정서적 교감입니다. 단순히 흥분의 절정을 향해 달리는 게 아니라 그 여정을 함께 느끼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걸 잊지 마셔야 합니다. 절정 직전의 오 분 동안 아내는 남편의 배려를 통해 자신이 소중한 존재라는 걸 느끼고 싶어 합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 오 분 동안은 동작을 줄이고 감각을 느끼는데 집중해 보세요. 숨소리, 땀의 온도, 눈빛의 교환, 이 모든 것이 감각을 끌어올리는 자극이 됩니다. 여성은 단지 자극이 강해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에서 더 큰 만족을 느낍니다.
여러분의 관계에서도 혹시 이 오 분 그냥 흘려보내고 계시진 않나요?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관계의 전체적인 만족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녀의 마음이 열리는 건 바로 이 마지막 오 분, 그 안에 담긴 정성과 교감에 달려 있습니다. 이. 혀가 만든 변화. 칠십일 세 남편의 충격 고백. 칠십일 세 이모 씨는 어느 날 조용히 털어놓았습니다. 나는 이제야 아내의 반응을 읽게 됐어요. 그리고 그 시작은 혀였어요. 그는 결혼 사십 년이 넘도록 아내와의 관계에서 늘 어딘가 아쉬움을 느껴왔습니다. 늘 노력했지만 뭔가 빠져있다는 느낌이 들었죠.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본 건강 프로그램에서 혀의 감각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그는 작은 변화를 시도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씨는 먼저 아내의 손등을 입술로 가볍게 쓸고 이어서 혀끝으로 부드럽게 감싸듯 애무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아내의 표정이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말없이 눈을 감고 미세하게 떨리는 그녀의 숨결. 이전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감각이 그의 입술과 혀를 통해 전달되기 시작한 겁니다. 혀는 단순히 신체 일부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의도와 마음이 담깁니다. 천천히 조심스럽게 움직이는 혀의 애무는 아내에게 말보다 더 깊은 위로가 되었습니다. 특히 귀 밑이나 목덜미처럼 민감한 부위에 가볍게 스치듯 닿을 때 여성의 신경은 놀랍도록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이 씨의 아내도 그 순간 오랜 시간 잠들어 있던 감정이 깨어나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남성들의 경우 이런 접근을 낯설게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혀는 가장 섬세하고 또 가장 따뜻한 감각 도구입니다. 손보다 부드럽고 말보다 깊이 다가갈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단 중요한 건 억지로 하지 않는 것. 자연스럽고 천천히 상대의 반응을 보며 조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씨는 이제 매번 관계 전 짧은 입맞춤과 혀끝의 애무로 아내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그러자 아내는 전보다 훨씬 더 감정적으로 열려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이 작은 변화 하나가 두 사람의 관계를 완전히 바꿔놓은 셈이죠. 여러분도 혹시 말로는 전하지 못한 사랑을 혀의 감각으로 전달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짧은 순간이 오랜 관계를 다시 따뜻하게 데워줄 수 있습니다. 삼. 클리토리스를 만지면 안 되는 진짜 이유. 부부관계에서 클리토리스에 대한 오해는 생각보다 깊고 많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여기를 자극하면 여성이 무조건 좋아할 거라 믿지만 현실은 그리 단순하지 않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육십 세 김 여사님은 남편과의 관계 중 가장 불편했던 기억으로 자꾸 그곳만 집착하는 남편의 손길을 꼽았습니다.
그녀는 그것이 오히려 긴장을 유발했고 관계에 몰입하지 못하게 만들었다고 털어놨습니다. 클리토리스는 분명 여성의 중요한 성감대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그만큼 예민하고 섬세한 부위이기도 하죠. 특히 사전 자극 없이 갑작스럽게 손이나 입으로 접근할 경우 오히려 통증이나 불쾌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성의 성감은 흐름입니다. 부드러운 리듬과 정서적 교감이 흐를 때 그 감각은 비로소 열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 흐름을 무시한 채 효율성만을 좇아 클리토리스를 집중 공략하면 아내는 거부감부터 느끼게 됩니다. 중년 이후의 여성은 특히 건조함이나 감각 둔화로 인해 이전보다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이럴수록 더욱 부드럽고 천천히 다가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클리토리스에 대한 직접적인 자극은 관계 후반 아내가 충분히 감정적으로 열리고 몸의 반응이 부드럽게 이어졌을 때 고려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만지는 것보다 더 효과적인 방식은 기대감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가까운 부위를 천천히 감싸듯 스치며 시선을 맞추고 그녀의 호흡을 함께 느끼는 과정 속에서 클리토리스는 그저 자극의 대상이 아닌 정서적 연결의 마무리 지점이 됩니다. 많은 부부가 이 부분에서 실수를 반복합니다. 남편이 여기가 좋아? 라고 묻는 순간 여성은 왜 거기만 신경 쓰는 거지? 라는 거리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애무는 소통입니다. 특히 예민한 부위일수록 더 많은 배려와 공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아내가 말은 안 해도 불편함을 느끼고 있진 않으셨나요? 사랑은 손끝에서 시작되지만 진짜 감동은 마음에서 완성됩니다. 사. 절대 건너뛰면 안 되는 오 단계 시퀀스. 부부관계는 감정과 감각이 조화롭게 흐르는 하나의 여정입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 중요한 단계를 건너뛰면서 왜 반응이 없을까 고민하게 됩니다. 대전에서 사는 오십팔 세 정 씨는 아내와의 관계에서 늘 단조롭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는 나름대로 애무도 하고 노력했다고 생각했지만 실상은 중요한 순서를 빼먹고 있었던 겁니다. 관계에서 절대 건너뛰어선 안 되는 오 단계 시퀀스가 있습니다. 첫째는 눈 맞춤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지만 시선이 먼저 닿는 순간부터 관계는 시작됩니다. 진심 어린 눈빛은 상대방의 긴장을 풀고 마음을 열게 만듭니다. 둘째는 말입니다. 오늘 정말 예쁘다. 내가 있어서 참 좋아 같은 짧은 말 한마디가 감정의 온도를 높여줍니다. 여성은 말에서 사랑을 느끼기 때문에 말 없는 접근은 차가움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셋째는 손의 애무입니다. 갑작스러운 신체 접촉보다는 손끝으로 등을 쓸거나 손을 잡는 동작부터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손은 몸과 감정을 연결해주는 따뜻한 매개체입니다. 넷째는 입술입니다. 키스는 단순한 접촉이 아닌 감정을 전달하는 통로입니다. 짧은 입맞춤보다는 천천히 머무는 입술의 감촉이 마음까지 다가가게 합니다.
이 과정에서 입김을 활용해 목덜미나 귀 뒤를 부드럽게 스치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마지막 다섯째는 호흡을 맞추는 것입니다. 서로의 숨결을 의식하며 호흡의 리듬을 맞추는 것은 관계의 깊이를 더해주는 강력한 연결고리입니다. 여성은 이 순간 함께하고 있다는 감각에서 안정과 만족을 느낍니다. 이 오 단계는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감정의 문을 여는 순서이며 관계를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 어느 하나라도 건너뛰게 되면 아내는 뭔가 빠졌다는 막연한 허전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정 씨의 아내도 이 순서를 다시 지켜준 이후 이제야 내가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라고 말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까지 너무 서둘렀던 건 아닐까요? 관계는 빠름보다 깊음이 중요합니다. 이 오 단계 시퀀스가 당신의 부부관계를 다시 따뜻하게 데워줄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오. 십 년간 거부하던 아내가 달라진 이유. 부부 생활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아내가 관계를 피하거나 거부하는 일이 반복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육십삼 세 최 씨 역시 그런 고민을 안고 있었습니다. 결혼 삼십 년 차 아내는 지난 십 년 동안 거의 매번 같은 말로 거절했습니다. 그냥 피곤해. 하지만 속마음은 달랐습니다. 피곤함이 아니라 감정의 단절과 상처가 쌓여 있었던 거죠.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우연히 한 지인의 조언을 듣고 관계에 접근하는 방식을 바꾸기로 결심합니다. 기술보다 먼저 감정부터 풀자는 생각으로 말입니다. 그는 아내에게 일상 속에서 고마워, 오늘도 예쁘다는 말을 자주 건넸고 눈을 마주치며 손을 잡는 작은 스킨십을 늘렸습니다. 처음엔 아내가 어색해했지만 두 달쯤 지나자 그녀의 표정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내가 먼저 다가와 말했습니다. 요즘 참 편해. 고마워. 그날 이후 두 사람의 관계는 다시 시작됐습니다. 아내가 십 년간 관계를 거부했던 진짜 이유는 몸이 아닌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여성은 특히 중년 이후 관계에서 정서적 안정과 신뢰가 중요해집니다. 단순한 성적 자극보다 내가 존중받고 있구나라는 감정을 느낄 때 몸도 자연스럽게 반응하게 됩니다. 남편 최 씨는 말합니다. 처음엔 관계를 회복하고 싶다는 욕심이었지만 지금은 아내가 웃는 모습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합니다. 그의 변화는 거창한 기술이 아닌 말과 태도, 눈빛에서 시작됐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아내의 반복된 거절에 마음 아파하고 계신가요? 그럴수록 돌아보셔야 합니다. 내가 정말 아내의 마음을 들여다보려 했는지 말이죠. 사랑은 노력입니다. 그리고 그 노력은 반드시 마음을 움직입니다.
육. 입술과 입김으로 완성하는 황혼의 사랑. 나이가 들수록 부부관계는 단순한 육체적 결합이 아니라 마음을 주고받는 정서적 교감으로 변화합니다. 특히 입술과 입김은 그 교감을 가장 부드럽고 깊이 있게 전하는 도구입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육십육 세 박 여사님은 말합니다. 요즘은 남편과의 키스가 더 설레요. 예전엔 그냥 습관처럼 했는데 이젠 진심이 느껴져요. 그녀의 남편은 몇 년 전부터 관계 전 입맞춤을 꼭 챙깁니다. 예전처럼 급하게 달려들지 않고 이마에 입맞춤을 하고 귀 옆에서 살짝 입김을 불어넣는 식으로 시작하죠. 입술은 감정을 전달하는 가장 진한 수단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말보다 입술의 닿음에서 더 많은 감정이 오갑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이어지는 입맞춤은 마음의 벽을 녹이고 오랜 시간 쌓인 거리감을 줄여줍니다. 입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목덜미나 귓가에 살짝 스치는 따뜻한 숨결은 단순한 감각, 자극이 아닌 살아있다는 느낌, 연결되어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집니다. 여성의 몸은 이런 섬세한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감정이 안정되고 믿음이 쌓인 관계에서는 이런 작은 자극이 오히려 큰 파장을 만들어냅니다. 중년의 사랑은 속도보다 깊이가 중요합니다. 천천히 이어지는 입맞춤, 말없이 스치는 입김, 그리고 서로의 숨결을 느끼며 마주보는 그 시간. 이 모든 것이 쌓여 황혼의 사랑을 완성하게 됩니다. 혹시 지금도 관계를 젊을 때처럼 빠르고 강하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계시진 않나요? 중년 이후엔 오히려 느리고 부드러운 것이 더 큰 감동을 줍니다. 입술과 입김, 그 따뜻한 접촉이 두 사람 사이에 다시 불을 밝혀줄 수 있습니다. 칠. 당신 덕분이야. 아내의 눈빛이 바뀌는 순간. 말없이 바라보는 눈빛 하나에 마음이 녹아내릴 때가 있습니다. 결혼 삼십오 년 차인 육십사 세 김모 씨는 얼마 전 아내의 달라진 눈빛을 느꼈습니다. 예전에는 무심하거나 피곤한 눈빛이었지만 그날 밤 아내는 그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 덕분이야. 그 변화는 갑자기 찾아온 게 아니었습니다. 김 씨는 몇 달 전부터 의식적으로 아내를 바라보는 방식을 바꾸었습니다. 아침이면 잘 잤어? 어제 고마웠어라고 먼저 말을 건넸고 저녁이면 아내의 손을 잡고 함께 산책을 나섰죠. 관계 중에도 아내의 반응을 더 살피고 스킨십 하나 해도 괜찮아? 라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런 행동들이 쌓이고 쌓여 어느 순간 아내의 눈빛이 달라졌던 겁니다. 여성은 감정을 오랫동안 기억하는 존재입니다. 과거의 서운함이나 아픔이 오랜 시간 동안 마음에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복된 진심과 배려는 그 상처를 천천히 덮어줍니다.
특히 관계 중 남편의 눈빛은 말보다 더 많은 걸 전달합니다. 사랑해, 고마워, 미안해라는 말이 입으로 나오지 않더라도 눈빛에 그 진심이 담겨 있다면 아내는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이 전달되는 순간 아내는 마음의 문을 엽니다. 중년의 관계는 기술보다 태도가 더 중요합니다. 잘하려고 애쓰기보다는 아내의 마음에 천천히 다가가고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 그 진심이 전해졌을 때 아내의 눈빛은 말없이 많은 걸 이야기합니다. 혹시 지금 옆에 있는 아내의 눈빛을 마지막으로 깊이 들여다본 게 언제인지 기억하시나요? 진짜 사랑은 말보다 눈빛으로 완성됩니다. 그 눈빛 속에 담긴 고마움과 사랑이 다시 서로를 향하게 만듭니다. 부부관계는 나이와 함께 깊어지는 것이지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마음속에 서운함을 안고 살아가는 아내가 있을 수 있고 어떻게든 관계를 회복해보려 애쓰는 남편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기술이 아닙니다. 가장 본질적인 것은 마음을 전달하려는 진심입니다. 애무의 순서, 손길의 온도, 말 한마디, 눈빛 하나. 이 모든 것이 나는 너를 존중하고 사랑한다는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절정 직전의 오 분, 혀의 섬세함, 입술의 따뜻함, 그리고 그녀가 당신 덕분이야 라고 말하게 되는 그 감동의 순간까지. 부부관계는 작은 실천의 반복 속에서 다시 피어납니다. 나이 때문에, 시간이 오래돼서, 감정이 식어서 이런 이유로 사랑을 포기하지 마세요. 진심은 언제나 다시 통할 수 있고 그 열쇠는 지금 여러분의 손 안에 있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사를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